자, 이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해서 전 시간에 여기까지 설명해 줬나 모르겠네. 어떤 풍선이 이렇게 있어. 이 풍선에다가 열을 가하는 거야. 그럼 어떤 변화가 생길지 우리가 알고 있지 않나? 어떻게 바뀌어?
부피가 커져요.
부피가 커져. 이렇게 늘어나겠지, 이렇게? 맞아? 이렇게 늘어나겠지? 이걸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한 거냐면 식으로 내가 열을 가하잖아? 열을 가하면 부피가 팽창했지. 그거를 이 외부로 일을 했다라고 보는 거야. 이거 어때? 괜찮아? 열을 가한 만큼 외부로 일을 했다. 근데 일만 한 거는 아니야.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얘가 온도가 뭐 20도씨짜리 풍선이었다고 쳐봐. 그러니까 여기에 가열하면 그냥 20도를 유지하면서 팽창만 하나? 아니고 얘 온도도 증가하지. 뭐 60이 됐든 70이 됐든 온도가 증가하면서 팽창할 거 아니야. 그 온도가 증가했다라고 하는 건 이 녀석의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거야. 그럼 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열량을 가하면, 외부에서 열량을 가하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그 외부로 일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둘의 양이 같다라고 하는 게 제1법칙이야. 1법칙을 우리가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도 표현하거든. 에너지 보존 법칙. 열을 가했을 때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고 일도 하는데 그 둘의 합이 같다라고 하는 게 바로 보존 법칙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에너지 보존을 그 기체 수준에서 확인해 본 법칙이 바로 저 1법칙이 되는 거지. 여기 보면 열을 가하면 온도 올라간다는 그 내부 에너지 올라간다. 부피 증가한다는 거는 외부에 일한 게 된다. 그리고 이게 보존 법칙이어야 되니까 합이 같다가 되는 거야. 에너지 보존 법칙이어야 되니까 합이 같다. 요 1법칙을 네 가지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첫 번째가 등적, 두 번째가 등압, 세 번째가 단열, 그 다음에 등온. 등온까지 하고 단열 제일 마지막 하자. 등온, 단열. 요 네 가지 과정을 통해서 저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열역학 과정 중에서 여기 이제 열역학 과정이라고 그래. 열역학 과정이 총 4개 있다. 1, 2, 3, 4. 등적 과정이라고 하는 게 있고, 등적 과정, 그다음에 등압 팽창, 그다음에 등온 팽창, 단열 팽창. 요 네 가지 과정을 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되거든. 보여줄게. 등적 과정부터. 자리가 없다. 여기다 이렇게 적자. 등적 과정에서 Y축이 압력이야. X축이 부피야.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라는 그래프가 누구 법칙이었지? 전 시간에 설명해줬는데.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한다.
여기다가 압력을 가하면 얘 쭈그러들 거 아니야. 압력을 가하던 걸 빼면은 얘가 늘어날 거 아니야. 이거 누구 법칙이야? 보일의 법칙. 이 그래프 자체가 지금 보일의 법칙을 표현한 거야. 보일의 법칙을 표현한 상태에서 이걸 적용을 해볼게. 보일의 법칙 그래프가 흰색 그래프가 있고, 다음 빨간색 그래프가 있고, 다음 파란색 그래프가 있을 때 이 셋의 차이 얘기할 수 있을까? 이 셋의 차이? 부피를 하나 똑같이 놔봐. 부피를 하나 똑같이 놨을 때 같은 부피에서 얘는 압력이 세지, 얘는 압력이 약하지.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온도 때문에. 온도가 높아야지 미는 힘이 세지지 않아? 맞아? 그래서 얘가 고온 상태인 거야, 빨간색. 얘가 지금 고온 상태. 파란색이 저온 상태. 보고 돼? 그러니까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을 그래프로 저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그래서 파란색은 저온, 빨간색은 고온 상태를 의미한다. 저 곡선 자체는 보일의 법칙 얘기하는 거고. 그럼 등적 과정 보여줄게. 이렇게. 등적. 그래프 두 개만 그리자. 이렇게. 자, T1과 T2가 있을 때, T1과 T2가 있을 때 누가 온도 높은지 대답할 수 있지? 누가 높아? T2가 높은 거지? 요거 T2가 높은 상태야. 얘가 T1이고 얘가 차가운 상태. 자, 처음에 이 위치에 있었어. 현재 부피와 압력 값이야. 여기서 등적 과정이라고 하는 건 이 적이 부피 얘기하는 거거든? 부피? 적이라고 하는 게 부피라는 거야. 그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열을 가하는 걸 등적 과정이라고 그래. 등적 과정이란 일정한 부피에서 가열한다. 그러니까 강철 용기에 집어넣고서 가열하는 거야. 피스톤이 아니고. 일정한 부피에서 가열한, 아, 이거 강철 용기라고 할게. 강철 용기에서 가열하게 되면 그걸 등적 과정이라고 그래. 열을 공급한 거야. 그럼 부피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강철로 닫혀있는 용기에다가 기체를 채우고 열을 가해봤자 뚫고 나올 수가 없잖아. 닫혀있으니까 부피가 일정하다고. 근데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가열했으니까 이 녀석의 온도는 어떻게 돼? 올라가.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요렇게 되는 거야. 이게 등적 과정이야.
삐뚤었다. 등적 과정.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열을 가했더니 T1에서 T2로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이거 이 식으로 표현해볼까? 열을 가했어. 팽창을 해, 안 해? 열을 가했을 때 지금 여기 부피 변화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잖아. 그럼 일을 한 게 없지. 그러면 열 가한 게 전부 뭐로 바뀐 거야? 내부 에너지로. 그럼 여기 식을 어떻게 적을 수 있어? 등적 과정은 열을 가한 만큼 전부 내부 에너지 변화로 나타나. 괜찮아? 이거 실제 우리 생활에서 있나? 강철 용기에 닫아놓고서 가열하는 경우가 있나? 이게 압력밥솥이야, 친구야. 압력밥솥. 압력밥솥 가열한다고 그 내부 부피 바뀌어? 그냥 압력밥솥 크기인 거지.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열을 가하면 그 열 가한 만큼 전부 다 뭐로 바뀌어? 에너지로 바뀌지. 즉 일로서 손실이 안 되잖아. 내가 열 가한 게 전부 내부 에너지 변화로만 바뀌잖아. 그 내부의 에너지로만 바뀌잖아. 그러니까 밥이 빨리 익는 거야. 딴 데 쓸데없이 안 사용된다고. 압력밥솥의 등적 과정. 등압 팽창은 뭐냐면 지상에 있는, 지상이라고 하지 말고, 얘는 피스톤을 가열하는 거야. 강철 용기가 아니고 피스톤은 이렇게 생긴 거지. 피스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움직일 수 있는 게 있고 여기 기체가 차 있고 그리고 가열하는 거야. 그럼 얘가 팽창하면서 밀어내겠지, 여기를? 밀어낼 때 특징이 뭐냐면 등압. 지금 여기 밖에서 밀어주는 압력이 몇 기압이야? 1기압이지. 1기압. 그러면 여기서 밀어주는 힘도 1기압부터 얘가 움직일 수 있거든. 그럼 얘가 세져갖고 한 칸 밀리면은 순간적으로 1기압이 되고, 또 세져갖고 밀리면은 1기압이 되고, 또 1기압이 되고, 그 다음에 유지되고, 그럼 결국 계속 1기압으로 유지되는 상태에서 밀고 넘어간 거거든. 이렇게. 그 등압 팽창을 그래프로 그려보자. 등압. 여기가 T1, 여기 T2. 누가 온도 높은 거라고? T2가 높은 거지? 자, 똑같이 스타트 잡아볼게. 여기서부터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Y축이 압력이잖아?
X축이 부피고. 그럼 압력이 유지된 상태에서 부피만 늘어나는 거지. 그럼 아까는 등적에서는 이렇게 위로 가는 거였다면 저 등압이라고 하는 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 거야. 이거 어때? 맞지? 압력이 일정하지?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만 늘었잖아. 맞아? 근데 잘 보면 부피가 늘면서 온도값도 어떻게 돼? 증가하지. 그래서 일반적인 피스톤 가열 상황은 열을 가하게 되면 일도 하지만 내부 에너지도 변한다고. 이때 1법칙의 뜻이 뭐라고? 보존. 더한 게 같다. 이게 보존이잖아. 등압 팽창은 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치? 피스톤을 가열하면 여기 압력이, 여기 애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피스톤을 세게 때릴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밀려. 근데 어디서 멈춰? 1기압인 상태에서 멈춰. 또 열을 가하면 얘가 또 빨라져. 그럼 밀어. 근데 결국 1기압에서 멈춰. 그럼 1기압을 유지하면서 넘어가는 거라고. 등압 팽창. 이건 피스톤을 가열하는 경우가 되고, 이게 일반적인 기체 가열이 거의 다 이래. 일반적인 기체 가열 상황. 그래서 뭐 풍선 같은 거 갖다 놓고 그냥 드라이기로 지져. 풍선이 빵빵하게 부풀지? 그 과정. 온도도 증가하면서 부피도 부푸는 거. 요거. 근데 똑같은 팽창인데 등온 팽창이라는 게 있어. 이거는 좀 특이해. 얘는 열평형을 유지하면서 가열하는 거야. 열평형으로 가열하는 거야. 잠깐만. 이 피스톤인데 얘는 외부에서 열을 막 쏴주면서 가열하는 거라면 똑같은 피스톤인데 얘는 그 열평형을 이용해서 팽창을 시키는 거야. 그냥 가열이 아니야. 이거 가열을 한다는 건 가열하는 열원은 고온이고, 그지? 가열하는 열원은 고온이고 이 피스톤 쪽은 상대적으로 저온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열평형으로 피스톤을 가열한다는 거는 이 열원의 온도와 피스톤의 온도가 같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팽창하고 있다고.
대신 주변보다 뜨겁겠지. 주변보다 뜨거운데 피스톤의 온도와 그 열을 가하는 온도가 같다. 100도씨 물이 있어? 아니, 90도씨 물이 있어. 거기다가 풍선 갖다 놓는 거야. 풍선을 집어넣어. 그럼 여기서 열평형이 돼 있지. 얘도 90도, 얘도 90도. 그럼 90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얘가 팽창할 거 아니야. 이해가 돼? 어차피 바깥쪽은 25도니까. 됐어? 그걸 이제 등온 팽창이라고 한다고. 얘랑 좀 느낌이 다르지? 얘는 열을 가하는 거야. 열을 가해서 아직 등온이 안 된 상태에서 팽창하는 거지, 이건. 얘는 열평형을 유지하면서 팽창을 시킨다. 그럼 특징이 뭐냐면 온도 변화가 없네? 온도 변화가 없다는 거 내부 에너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열을 가한 게 전부 뭐로 바뀌는 거야? 일로 바뀌는 거 아니야? 일의 효율이 가장 좋은 형태야 이게. 일의 효율이 제일 좋은 형태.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열기관을 이렇게 만들어. 열기관을 만들고 일의 효율이 가장 높다. 내부 에너지로 쓸데없는 손실이 없이 가장 일의 효율이 높은 형태가 된다. 그래서 보면은 그 열기관이라고 해서 이 그림이 있나? 없네. 뭐 카르노 기관, 무슨 기관 뭐 쭉 있거든. 그 기관들을 보면은 이 피스톤 부분이랑 그 열평형을 이루면서 팽창을 시킨다고. 일의 효율을 최대로 높이기 위해서, 쓸데없이 내부 에너지 변화로 안 쓰기 위해서. 그다음 단열 팽창은 뭐냐면 공기가 상승을 해. 공기가 상승하면 기압이 낮아져 높아져? 외부 기압이? 기체 바깥쪽 압력이 어때? 외부 기압이 낮아져 높아져? 산이 있으면 이쪽에 중력 때문에 공기가 많이 밀집돼 있고 위로 갈수록 듬성듬성 있잖아. 그지? 그리고 여기 있는 풍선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세게 누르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위로 가면은 누르는 힘이 약해지지. 그래서 팽창하는 상황이 단열 팽창이라고. 공기 상승을 통해서 외부 기압이 떨어지니까 그 팽창한다. 요 상황이 단열 팽창이야. 즉 열 공급 없이 팽창하는 거라고. 이거 팽창할 때 뭐 했어? 열 공급했지. 얘도 열 공급했지. 다만 얘는 더 뜨거운 걸로 차가운 기체를 가열한 거라면 얘 같은 경우 둘을 열 평형을 유지하면서 팽창을 시킨 거잖아. 열을 가한 거야 결국은 이거. 얘도 열을 가한 거고 얘도 열을 가하고 열을 가하고 열을 가했는데 얘 팽창했네. 열을 가한 게 아니지.
열에너지 없이 지금 기압이 낮아져갖고 누르는 힘이 약하니까 팽창한 거잖아, 여기서. 맞아? 그럼 얘 특징이 뭐냐면 결국 일은 해. 일은 했잖아, 지금. 여기서 요만하던 게 바깥쪽으로 이만큼 밀어냈으니까 일은 하는 거 아니야? 일은 했는데 중요한 게 열을 가하진 않았다고. 그럼 이 일을 한 에너지는 어디서부터 온 거야? 자기의 내부 에너지에서부터 온 거야. 내부 에너지에서부터. 내부 에너지 변화는 그 일한 만큼 빠진다고, 이렇게. 일한 만큼 내부 에너지가 빠진다고. 이걸 단열 팽창이라고 해요. 그래서 위에 가면은 팽창하면서 이 기체가 식어, 차갑게. 식으니까 이제 수증기가 물방울을 맺힐 수 있는 거지. 그럼 구름이 생성되는 거지. 이게 이제 구름 생성하는 원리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팽창하고 기온이 하강하고, 기온이 하강하면 구름이 생성된다. 요 과정을 설명할 때 단열 팽창으로 설명하는 거야. 여기는 그냥 구름 적어주면 되겠지. 구름 만들어지는 원리. 되세요? 단열 팽창하면은 봐, 기체가 열을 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팽창하는 경우, 산에 올라갈 때였지? 하늘로 올라가다 보면 열을 가하지 않았는데 팽창해. 근데 팽창했다는 게 일을 한 거기 때문에 에너지를 깎아야 된다고. 누구 에너지 깎는 거야? 자기 살, 자기 내부 에너지. 그래서 그 기체의 온도가 떨어진다고. 이거 우리 경험치로 알 수 있어 없어? 일상생활에서 단열 팽창 경험해 본 적 있어? 기체가 팽창하니까 시원해진 거 경험해 본 적 있어? 경험해 본 적 있어?
뛸 때?
뛸 때?
아니, 셔틀런하고 가만히 있으면 밖으로 나가지.
응.
그건 아닌가요?
그거는 내가 볼 때 땀이 기화열을 흡수하면서 시원해지는 거야.
아,
요거에 대한 예가 실은 너네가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그게 단열 팽창이었어 이런다고. 알려줄게. 입김의 종류가 두 개 있는 거 알아? 응. 호랑 하가 있지. 잘 보면은 온도가 다르다? 똑같이 입에서 나오는 입김인데 호는 따뜻해. 아니지. 호는 시원하고 하는 따뜻하지. 하 할 때는 내 체온이 그대로 나오는 거야. 36.5도가. 근데 호를 하게 되면 부는 거잖아. 부는 행위라고 하는 건 내 입에 있던 공기가 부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급격히 팽창한 게 되지. 그럼 팽창하면 열 에너지를 쓰겠네. 그 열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이 기체의 온도는 떨어지고 시원한 바람으로 바뀐 거야. 알겠어? 이해가?
네.
그래서 그 두 종류의 입김이 바로 단열 팽창을 확인할 수 있는 예가 된다. 신기하죠?
그럼 요거 과정 얘기는 끝났고 이제 이걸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 문제가 어떻게 응용되나 봐봐. 내용은 설명 다 했어.